네, 장하나입니다. 질문하겠습니다. 어, 지금 그 독재라도 할 수 없다 요 발언이 있었던 그 회의에 대해서 많은 의원님들이 이렇게 그 의문 가지시고 질문하셨습니다. 저도 듣다 보니까 더 좀 미심쩍은 게 있어서 얘기를 좀 이어서 드리는 걸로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독재라도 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회의록에 있다고 그 본질의에 송호창 의원님께서 지적하셨는데 그때 말씀하시기를 회의록에는 그런 말이 없다고 하셨어요. 오늘 본질의에서 그러시, 음, 기억하시죠?
네, 제가 끝나가 나와서 없을 겁니다.
네.
그랬어요. 그 나올 때 했거든요.
<laughs> 네네, 알겠습니다.
그 얘기가 나와.
그래서 그 문장이 그 회의록에 없는 거를 알고 계시죠?
아니요. 나, 제가 보고를 내가 저 살펴보니까 없다고 그랬어요.
네네.
왜냐하면 그게 지금 제가 회의를 끝나고 나오는데 어, 어느 여, 여, 여자 의원입니다. 뒤, 내가 문 앞에 있는데 뒤에다 대고 왜 독재합니까?
네.
하고 이제 항의를 했어요.
네. 네.
이, 이 상황에서 할 수 없습니다. 독재라고 그렇게 말씀하셔도 할 수 없습니다. 네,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.
어, 그 회의록이 거기서 끝났다면 참 좋았을 텐데요. 제가 그 좀 열심히 읽었습니다.
네.
한 사천 쪽 넘는데 네, 저희 팀이 열 분인데요.
네, 네, 네.
열심히 뭐 몇 날 며칠 잠 안 자면서 읽었고요. 독재라도 할 수 없다 문장 다음에 회의가 이어집니다. 그리고 들어오셔요. 그리고 의사봉 때리고, 네, 의사봉 때리고 가셨기 때문에 그때를 회의로 보고 다 그 이후에도 기록들이 남아 있어요.
와서 사과를 했죠. 음.
만약에 나가셔서 없다고 하시, <laughs> 하셨다고 하면
나갈 때 뒤에다 대고 그렇게 말씀했다. 그런 얘기입니다. 상황.
어, 그 당시에 뭐 여자 의원님이라고 하셨는데,
아, 네, 그리, 그렇게 들렸, 여자 의원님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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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그죠. 여, 여성 의원님, 저도 누군지는 모르겠지만, 당시에 질문이 뭐, 그러니까 뭐라고 외친 걸 들으셨던 거예요?
아니, 이제 끝나고 나가니까, 여러 여자가 나가니까 뒤에 대고, 왜 독재하십니까?
네, 나갈 때. 네.
이렇게 했다고.
네, 네, 네. 그래서,
그렇게 독재라고 말씀하셔도 할 수 없습니다. 저는.
아, 그렇게 하신 거죠?
네, 네.
근데 그 회의록 문건을 보면요. 독단이라도 할 수 없습니다. 나와 있고.
그건 남자 의원님, 정재근 의원님 말씀하셨죠.
아, 그랬어요. 예.
네, 네.
하고, 그 다음에 독재라도 할 수 없다. 이런 문장이 없어요. 네. 근데 실제 그날 회의에서는 그 남자 의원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기억하세요? 독단이라도 할 수 없다.
내가 요, 아니, 요새 내 회의록을 보니까 독단, 독재, 이렇게 두 번, 두 단어를 쓰셨더라고요.
이렇게 정확히 기억하십니까?
회의록에 제가 읽어봤습니다.
어, 계속 거짓말 하시는데요. 회의록 제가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. 여기 오셨던 분들한테 거짓말 더하게 하시면 정말 청문회 자리 모독하시는 거잖아요.
네.
이 땅에 사는 전, 젊은 청년한테 부끄럽지 않으십니까?
독단.
좀 제가 먼저 정리해 드릴게요. 좀 듣고 얘기하세요. 그러면 거짓말 하지 마시고.
그때 그 남자 상임 전원위원이겠죠. 독재 독단해도 됩니까? 예 질문을 했습니다.
예, 예, 예.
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독재라도 할 수 없다라고 했고요. 근데
그 자리에서는 안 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예, 예, 예.
네, 그래서 그 자리는 아니고 뭐 문 좀 나가면서 근데 많은 분들이 들었습니다. 그 얘기를. 근데 회의록에 빠져 있는 게 독재라도 할 수 없다 문장만 빠진 게 아니고요. 그 전 아까 문제 제기를 했던 남자 의원님은 분명히 독재 독단 아닙니까 했는데 독재라는 두 단어만 빠져 있어요.
글쎄요. 그 아마 녹음 파일이라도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. 제가 한번 지시해서 보겠습니다. 그거는 저는, 저는 정말 그, 그때는 그런 얘기가 안 나고 나올 때 문 앞에서 <laughs> 한 기억이 납니다. 네네.
어, 그날의 회의가 비공개라는 이유로
네. 아니, 녹, 녹취록은 있을 겁니다. 네.
예, 저희가 국가인권위에서 그 파일을 안 줬습니다.
예.
아시죠? 아까 오전부터 문제제기를 했는데 회의록도 너무 늦게 줬고요. 그리고 그 녹음 파일이 있었고 또 동영상 기록하는 회의가 하나 있다고 하는데 그런 자료들을 그 이십육 일 날 청문회 결정되고 되게 빨리 요청을 했는데 안 주셨어요. 인권위에서. 근데 그러면 저희가 그 회의 기록이 너무 중요하니까 문제적 발언하고 상임위원님들이 비민주적이라는 지적을 너무 많이 하셔서 상임위원하고 전원위원분들이 그게 너무 중요한 자료인데 안 주니까 녹음 파일 어떻게 듣겠느냐. 그럼 와서 들으라는 겁니다. 와서. 그 어마어마한 분량의 녹음 파일을 그래도 갔습니다. 왜냐면 정말 문제적인 회의 몇 개가 있으니까요. 언론에도 많이 공개됐던 거, 뭐 용산에 대해서 나는 관심 없다 모르겠다 했던 부분하고 그래서 가서 들었더니 독재 독단 아닙니까? 그랬더니 독재라도 할 수 없어. 뭐 회의실 문 바뀌니까 문장이 없다고 합시다. 근데 다 나오는데 독재라는 단어 유독 빼셨어요. 그리고 아까 회의록에는 없다는 거를 뭐 아셨다 그러는데
내가 요즘 읽어보니까 그렇다, 이런 얘기. 예, 네.
아 그래서 그럼 녹음 파일 듣고 한번 네?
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. 네. 예, 네.
그러면 독재 독단 아닙니까라는 그 문장을 그 문제 제기한 뒤에 전원위원 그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남성위원 그 기록에서 독재란 단어가 빠진 게 의도적인 게 아니라
네, 네. 예, 저, 제가 그거는 관여할 수가 없고, 굉장히 그건 엄격합니다, 저희들. 어, 왜, 예, 네, 엄격해서 저희들은 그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. 그, 쓰는, 네. 다, 예, 예.
잠깐 말씀하시고요. 예. 추가 질의 안 하시나요, 그럼?
네. 저한테 근데 수정 권한이 안 왔어요.
추가 질의 어차피 하셨거든요.
저, 의지, 저, 어, 요청이 안 왔습니다, 한 번도.
네.
당연히 요청이 안 왔죠.
응.
본인이 이의가 있었고 본인이 수, 수, 회의록을 수정하는 결정도 본인이 했으니까 그 문제적 발언을 고쳐달라고 전원위원들이 누가 했겠습니까?
어.
본인 표현 본인이 권한이 있으니까 삭제해버린 거잖아요.
그러, 그러, 그러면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우리 위원회가, 아, 우리 위원회가 그렇게 엉성한 데가 아닙니다.
위원장이 이상한 거라니까요.
위원장이, 위원장이 한 적이 없습니다. 네. 그건 한 적이 없습니다.
아니, 위원장으로서 제가, 아, 본인이 안 했습니다. 네. 안 했습니다.
장하나 의원님, 나중에 추가 질의를 통해서도 말씀을 좀 하시면 좋 예.
예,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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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.
예, 나중에 추가 질의를 통해서 하시고, 예, 말씀하시죠.
네, 네.
예, 김관영 의원님.